자, 안녕하십니까. 디투비 칼럼 김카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급박스럽게 지금 정국이 흘러가고 있죠. 음, 오늘 새벽 한 시 이십 분에 전 국방부 장관인 김용현이 검찰에 자진 출석, 그리고 특수본에 자진 출석해서 조사 다섯 시간 만에 긴급 체포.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요? 한동훈과 한덕수가 열한 시에 만났는데, 뭐 대국민 담화, 뭐 담화 비슷하게 이렇게 내놨는데, 뭐 윤석열은 조기 퇴진, 그것도 질서 있는 퇴진. 이걸 지금 계속 이야기하면서 국민만 바라보고 가겠다, 한덕수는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자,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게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윤석열이가 지금 윤, 김용현, 특히나 충암고 후배죠. 이 김용현, 이 김용현에게 거의 모든 걸 뒤집어 씌웠다. 그리고 내란죄까지는 힘들 것 같다. 음, 내란죄까지 힘들 것 같고, 그냥 뭐 직권남용 정도로 끝낼 가능성이 좀 큽니다. 음, 직권남용 정도로 좀 끝낼 가능성이 좀 큰데, 일단은 지난번 김병주 의원이나 또 다시 이야기하는데, 김병주 의원이 개인 방송에서 특전사령관과 방첩사령관에게 인터뷰를 요청해서 그분들이 양심고백 형식으로 해서 이야기를 했죠. 거기에서도 윤석열이가 지시했단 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국정원 일 차장, 홍 차장이라고 그러죠. 이 국정원 일 차장이 윤석열에게 전화를 받았다. 다 잡아들여라. 음. 이것도 좀 광범위하죠. 어떻게 보면. 이걸로 뭐 국회의원들 다 잡아들여라. 뭐 체포조가 동원됐다. 열한 명의 명단까지 나왔고, 그거는 이제 김용현의 지시고, 어떻게 보면 윤석열이는 그냥 싹 다 잡아들여라. 이거는 이제 계엄령 선포할 때 이 종북 세력 처단이라는 말을 했기 때문에 윤석열이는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은 좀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재명 대표가 좀 초조해졌죠. 이재명이가 초조해졌어. 어떻게든 시간을 벌어야 되는 게 국힘 쪽 입장이고, 그 시간은 누구 편이냐가 문제죠. 이게 국힘의 편이냐 이재명의 편이냐. 어. 근데 시간은 지금 국힘의 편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재명과, 이재명은 어저께 보면 항소심 재판부가 육 부 정재호, 정재호 판사에 배당이 됐어요. 그리고 이 육삼삼, 육삼삼 법칙을 지키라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시를 내렸고, 속전속결로 정치에 뭐 이렇게 휘둘리지 않고 사법부 나름대로 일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러다 보니까 초조해지는 건 이재명이고, 뭐 공직선거법 일 심에서 집행유예 일 년에 이 년이 이렇게 유죄가 선고가 됐는데 그 유죄가 선고가 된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뭐 백현동 협박건 뭐 이렇게 협박받은 거다 뭐 이렇게 허위사실 공표해가지고 국감장에서 그렇게 이제 그게 유죄가 선고가 됐는데, 결국은 김인섭의 대법원 재판 확정이 그 판결문 자체가 상당히 이재명에게는 불리하다. 뭐 백현동 개발 아파트, 백현동 옹, 백현동 옹벽 아파트 종상향이 된 것은 국토부의 협박이 아니다. 김인섭의 로비다. 이게 확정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거법에서는 뒤집을 만한 증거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이재명이가 그냥 말로써 그냥 헛나왔다 이렇게 말을 할지언정, 그때 당시 국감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대선 후보 당시였는데 경기도 국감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본인은 그걸 기회를 삼아서 자기한테 있는 백현동 개발 의혹에서 빠져나오고 싶은 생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피피티까지 여러 장의 피피티까지 준비해가지고 철저하게 준비된 허위사실이다. 어. 이게 이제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자신의 선거에 도움이 되게끔 하려고 자료까지 준비를 했고 준비를 했다라는 게 재판부의 판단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뭐 이재명에게는 상당히 불리하죠, 지금. 특히 민주당에게 불똥이 떨어진 거죠. 즉 윤석열이가 계엄을 선포를 했을 때 이게 정말 예전 오일팔 당시 같이 확실한 무력 사용이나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국민들도 이제 국회의원들이 막았다 이거는 조금 제가 봐서는 아닌 것 같고, 국회의원들이 막아서 뭐 계엄군이 출동을 못, 뭐 국회 진입 못했다 이건 아닌 것 같고, 하려고 했으면 얼마든지 했겠죠. 하지만 일선에 이제 명령을 하달은 받았지만, 김용현의 명령을 하달을 받았지만, 음, 현장에 있던 군인들이 나라를 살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국회의원들이 살린 게 아니에요. 우원식이나 이런 사람들은 자기들이 뭐 막아서 살린 거다, 국민들이 살린 거다 하는데, 사실 이 대한민국을 깊은 수렁에서 꺼내준 것은 군인들이거든요. 현장에 있었던 군인들, 현장에 출동해 있었던 군인들, 그리고 그 현장 지휘관이 이 통제를 함으로써 군인들이 더 이상 오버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한 거죠. 민간인을 건드리지 않았죠. 자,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의문점이 많잖아요. 계엄군이 막 달려가는데 옆에서 사진을 찍고 가요. 촬영을 하고. 이런 분위기는 안 나오거든요. 솔직한 말로. 그만큼 이 명령은 하달을 받았을 거예요. 하지만 일선에 있었던 현장 지휘관의 현명한 판단으로 유혈 사태는 막은 거죠. 그 대한민국을 국회의원들이 구한 게 아니고 군인들이 구했습니다. 현장에 출동했던 일선 군인들을 우리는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여순항쟁 당시 이승만의 명령을 어겼던, 항명했던 여수 십사 연대 군인들, 국방경비대 군인들과 똑같은 마음으로 아마 그때 십이월 삼일 날 출동했던 국회로 난입했던 이 계엄군들도 똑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어떻게 같은 국민에게 총불을 겨누겠냐. 자, 그래서 저는 솔직히 그래요. 이번 계엄 사태가 일단락이 되는 것 같고, 지금 뭐 민주당 쪽에서는 계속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겠다. 그리고 뭐 증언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다 하는데 윤석열에 대한 증언은 없어요. 김용현. 꼬리자리가 들어갔으니까 일단은 김용현이 총대, 모든 총대를 멜 것 같아요. 대속을 하는 거죠. 대속. 제가 아까 아침에 오전에 기사도 올렸었는데 이 김용현의 대속은 윤석열의 충암고 후배로서 윤석열에 대한 마지막 충성심이겠죠. 그리고 경호처장을 했었고 청와대. 네. 윤석열을 측근해서 지근해서 지근거리에서 경호를 했었던 사람이고 윤석열과는 정말 친한 사이고, 그러니까 제가 봐서는 김용현이 이번에 자진 출석했던 것도 시나리오 중에 하나다. 어, 대통령실에서 음, 대통령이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희생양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계엄사령관 자체도 몰랐던 일을, 대통령도 몰랐던 일을 계엄군이 출동했잖아요. 국회 난입을 했잖아. 이거를 김용현으로 몰아가는 거죠. 자, 민주당에서 가장 크게 제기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 국회 난입 부분이잖아요. 국회 난입 부분. 절차상의 문제는 있었다 없었다는 국무회의도 소집했고 심의를 거쳤기 때문에 그게 증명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은 절차상의 문제를 삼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게 내란 수준으로 볼 것이냐 사변이냐 전시냐, 이거는 이제 위헌의 소지가 있다. 계엄령 선포 자체가 위헌이다라는 것은 다툼의 여지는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거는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되니까. 하지만 이 국회 난입 같은 경우는 다툼의 여지가 없거든요. 이거를 김용현이 뒤집어 쓴 거예요.
윤석열도 몰랐다. 박안수도 몰랐다. 계엄사령관 자체가 모르는 일인데 군인들은 국회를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거는 김용현이가 먼저 지시를 했다. 그것도 특전사령관과 방첩사령관, 음, 그때 당시에 칠공칠 특임대 뭐 이런 사람들이, 현장 지휘관들이 전부 다 김용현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김용현에게 지시를 받았다. 그러면 지금 국힘당에서는 이런 점을 좀 십 분 활용을 해가지고 윤석열은 직무 수행 능력이 없다. 일단은 그렇게 몰아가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윤석열 두둔하면 안 되니까. 여기서 윤석열이 너무 죄가 없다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국힘당 애들도 정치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자신들의 정치를 연장을, 생명을 연장하려는 사람들이라 일단 윤석열을 직무를 배제를 시킨다라는 말 한마디만 가지고도 국민들은 음, 탄핵이나 마찬가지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네들이 가장 목적으로 하는 것은 무엇이냐. 민주당의 대권 후보. 어차피 조기 대선은 치러야 되거든요. 임기는 못 채울 거예요, 윤석열은. 사 년 중임제를 하든 개헌을 하든 임기는 못 채울 거예요. 이게 임기를 사 년 단임제로 해버리면 차기에 나올 국힘적, 국힘당이나 민주당의 대권 후보들이나 정당에서 반발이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 노무현 대통령님이 주장하셨던 사 년제 중임제로 개헌을 할 가능성이 커요. 임기 단축이라는 부분은. 그거는 국민들도 어느 정도 수긍은 할 거예요. 그 정도는. 자, 그러면 사 년 중임제로 임시개헌을 한다 그러면 내년 한 오월쯤에나 개헌이 통과될 수도 있고 더 빨리 삼월 정도에 통과될 수도 있습니다. 이월에 정기국회를 열어서 개헌을 논의를 하고 삼월 정도에 개헌을 땅땅땅 아니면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윤석열의 임기는 일 년이 더 남은 거예요. 거기서 바로 직무정지를 시킬 수는 없잖아요. 탄핵을 안 했기 때문에. 일 년이 더 남은 겁니다. 일 년이. 그 개헌의 찬반 투표는 아마 지방선거, 지방선거 때 같이 할 수도 있죠. 지방선거 때 같이 할 수도 있고 그 전에 할 수도 있고 국민적 투표가 필요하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이재명이한테는 상당히 불리한 게 무엇이냐. 지금 유증교사나 대북송금, 그 다음에 선거법, 뭐 대장동은 빼놓고요. 일단 이 세 가지 사건이 재판이 신속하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 심에서 너무 시간을 오래 끌었기 때문에 이 심, 삼 심, 그리고 대북송금은 이화영과 김성태 공범들이 이미 유죄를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대북송금 재판도 그렇게 크게 다툼의 여지가 없어요. 딱 하나 있죠. 대북송금에서 다툼의 여지는.
이화영이가 연애 진짜 회의에다 술 먹고 회의를 받았냐 안 받았냐와 이재명이가 알았냐 몰랐냐인데, 이재명이가 알았다는 가능성에 있는 증거들은 차고 넘쳐요. 전자보고도 있었고 클릭한 포렌식 결과 클릭한 정황도 있고, 그리고 이화영이가 또 김성태가 전화로 보고한 적도 있고요. 김성태하고 이재명하고 통화한 적도 있고 그걸 본 사람도 있고, 여러 정황상 이재명은 대북송금에서 무관하진 않다라는 게 잠정적인 결론이잖아요. 자, 이러기 때문에 선거법이나 유증교사가 이재명에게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거를 최대한 delay 시킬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게 안 돼버린 거예요, 이번에. 이 국힘당에서 전략을 잘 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봐서도, 제가 봐서는 이재명 그냥 냅둬도 지금 사법리스크 때문에 국힘당은 선거 치르기가 편한데 일단 국민적 여론이 안 좋다 보니까 대안은 이재명뿐이다라는 여론이 좀 강하다 보니까 이걸 좀 사그라뜨리고 이재명과 한판 붙든가 아니면 이재명을 날려놓고 진짜 진검승부를 한번 해보든가 진영끼리. 이게 지금 국힘당이 가지고 있는 시나리오 같아요. 그래서 윤석열 같은 경우도 제가 지난번에도 좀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국힘당하고 짜고 짜고 친 고스톱이 아니었나 싶은 마음도 좀 있어요. 국힘당하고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었나. 이게 계엄도 너무 어설픈 데다가 결국은 계엄 후 수습, 실패한 계엄의 수습을 정광석화 같이 했거든요. 국힘당도 그렇고 대통령실도 그랬고. 자, 이러다 보니까 계엄이 빨리 진정이 돼가고 있어. 계엄 후폭풍이. 그러면서 국힘당 쪽에서는 이제 임기 단축 나오고, 어차피 윤석열은 계엄을 하지 않았어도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탄핵이 됐을 겁니다. 차라리 계엄으로 탄핵이 되는 게 윤석열한테 낫죠. 근데 그게 오히려 탄핵이 안 될 가능성을 염두에 뒀겠죠. 명태균 게이트가 터져가지고 뭐 전화가 발견이 돼서 그 통화 내용 나오고 한 내년쯤에는 바로 탄핵이에요. 윤석열은. 그걸 막고자 아마 미리서 선수를 친 거 아니야, 윤석열이가. 국힘당하고. 그리고 이재명의 이 법정의 시간을 여유를 주지 않은 거죠. 지금 어제 탄핵이 됐다면 빠듯합니다. 팔 개월 정도, 칠 개월 정도. 칠에서 팔 개월 정도 이재명에게 시간이 있었지만 그 정도면 법정이 초조하죠. 법원이. 그 정도 시간이면. 이재명은 좀 느긋하고 여러 경로로 재판을 지연시킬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지금 상태로서는 거의 이 년 가까이를 시간을 끌어야 돼요. 근데 그게 불가능하죠. 선거법 같은 경우도 어제 항소심 재판부가 배당이 됐기 때문에 선거법 같은 경우도 상당히 지금 시간이 이재명 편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에서는 조금 이제 초조해지고 아마 좀 탄핵 바람을 좀 일으키려고 장애 집회를 좀 더 규모를 키울 거예요. 탄핵 바람을 일으키려고. 장애 집회에 가장 선봉에 선 사람들이 바로 민노총입니다. 이 민노총 사람들과 음, 재야단체 사람들이 민주당과 합세해가지고 장애 집회 규모를 늘려갈 거예요. 탄핵을 외치면서. 예전 박근혜 당시 때보다는 좀 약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신용은 할 겁니다. 근데 거기에 그 국민적 여론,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이 되려면 조금 시간은 좀 걸려요. 일단은 시간, 제일 처음에 일, 이 주 정도, 지금부터 한 일, 이 주 정도 두 번의 집회에는 조금 사람들이 몰릴 수도 있겠지만 탄핵이 불가능하다, 뭐 어차피 윤석열 물러난다는데 이런 여론들이 확산이 되기 시작하면 민주당의 장애 집회, 특히 민주진보 진영의 장애 집회는 동력을 잃어갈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도 야, 윤석열이 이선으로 물러난다는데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니야? 뭐 국힘당이 잘하겠지. 민주당하고도 협력한다는데. 자, 이런 여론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는 거죠. 민주당과도 협력한다 하지, 응? 임기 단축시킨다 하지, 직무에도 배제한다 하지. 자, 외교권만 윤석열이 가지고 있는 거지. 외교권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대한민국 정국이 불안하다 보니까 누가 될지 모르잖아요. 현재로서는. 근데 쉽사리 정상회담을 이끌어낼 수가 없어요. 윤석열하고 정상회담 했는데 탄핵돼가지고 딴 놈이 돼버리면 그놈하고 또 해야 되잖아. 또 조인해야 되고 또 조약 맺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외국 정상들이 추이를 지켜보고 있는 거지. 윤석열이가 뭐 민주주의의 반역자라 해서 그네들이 뭐 정상회담 취소하고 그랬겠습니까? 그건 아니고 나라가 불안하다 보니까 이게 계엄도 있었고 뭐 탄핵도 하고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쉽게 정상회담이라는 것은요, 어느 정도의 계약이거든요. 이 정상회담을 하려는 것은 나라 대 나라 간의 조약이 있어야 되는 거고, 물밑에서 다 이런 계약들이 있어요. 그거 하려고 정상회담 하는 거예요. 근데 뭐 만나서 악수하고 밥 먹으려고 정상회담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 정상들도 대한민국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급변할 수 모르니까 쉽게 윤석열과의 정상회담을 못하는 거예요. 윤석열이 하고 조약, 조약 다 맺고 했는데 또 딴 놈이 대통령 돼가 야 이거 뭐 안 돼, 백지화 다시 만나 이래버리면 골치 아프잖아. 그래서 나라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음, 그랬을 때 다시 정상 외교는 이루어질 겁니다. 자, 그걸 가지고 뭐 민주주의 반역자라 해가지고 세계가 등 돌렸다, 이거는 조금 오바인 것 같고, 솔직한 말로. 일본도 어저께 보니까 그, 걔 누구죠? 이번에 총리 되네? 기시반가 무엇인가? 기시단 아니고 이시반가 기시반가. 걔네들도 탄핵을 생중계로, 국회 표결을 생중계로 지켜봤다잖아요. 그 정도로 이 정국이 안정이 된다면 다시 외교는 활성화가 됩니다. 뭐 윤석열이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이 될 거니까. 그럼 그 사람하고 다시 정상회담 하자는 거죠. 윤석열이가 민주주의 반역자라 그래서 그건 좀 오바고, 솔직한 말로. 그거는 좀 오바인 것 같고, 제가 윤석열을 두둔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조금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는 그건 좀 오바인 것 같고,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에게는 상당히 어제 이 야심차게 준비했던 탄핵 소추안이랄지 김건희 특검법 둘 다가 부결이 되면서, 하나는 불성립, 하나는 부결이잖아요. 부결이 되면서 국민들의 분노가 더 들끓어야 되는데 국힘당에서 발빠르게 움직였잖아요. 이거는 국힘당에게 완전히 말린 거예요. 제가 봐서는 민주당이. 여당인 국힘당이 좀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국민들의 분노가 점점 점씩 사그라들고 있죠. 지금 그런 형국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국민들의 분노가 좀 사그라들고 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민주당이 이제 탄핵 소추안을 발의를 한다는데, 한 번 딱 그렇게 내정이 생겨버리면 그렇게 쉽게 움직이지 않아요. 국회의원들도. 왜? 윤석열 자체가 일단은 국힘당이 원하는 답변을 해줬기 때문에 국힘당에서는 굳이 대통령까지 탄핵을 시켜가면서 자신들의 코어 지지층을 등을 돌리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이가 일단은 국힘당을 달랬긴 달랬으니까 그러면 탄핵 소추안이 발의되더라도 똑같은 상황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식상해지겠죠? 한두 번 하다 보면. 이걸 민주당이 언제까지 끌고 갈 것이냐. 이재명 방탄을 하려고 하면 끝까지 탄핵 소추안을 위해서 국민적 여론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과연 상식적인 국민들이 얼마나 그걸 따라줄 것이냐도 관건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내용은 그거예요. 그냥 이재명에게는 불리하고 국힘당에게는 유리해졌다. 정국이, 정국 자체가. 윤석열이가 일단은 이선으로 물러난다라는, 이제 그게 약속이 지켜질지 안 지켜질지는 국민들이 쳐다보고 있겠죠. 뭐 이 차 계엄 아직도 음모론 이렇게 내세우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 차 계엄이 일어날 수도 있다. 뭐 다 거짓말이었다. 계엄 충분히 발동할 수 있다. 발동할 수는 있죠. 국군 통수권자니까. 국군 통수권을 총리에게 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잖아요. 그러니까 발동할 수는 있겠죠. 근데 얼만큼 윤석열이를 따라줄 수 있는 군부가 있을 것이냐. 이번에도 김용현이가 윤석열이가 실패했던 것은 군부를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을 장악하지 못한 채 어설프게 자신들을 따르는 군인들, 충암고 후배들만 데리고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했기 때문에 그게 안 됐던 거지. 이걸 쿠데타로 봐야 되나? 아무튼 비상계엄이 실패했던 것은 바로 그 원인이거든요. 군을 장악하지 못했다. 어설프게 계획을 했다. 그 준비가 부족했다. 계엄사령관이 임명되자마자 사령부도 못 꾸렸다잖아요. 너 뭐해 너 뭐해 이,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됐지 정상적인 사무를 못 봤답니다. 그 정도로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엄포만 놓은 것 같아요. 엄포만. 그리고 김용현이가 대신에 나 성열이 형 대신에 갈 거야. 어, 그 정도로 판단이 돼요. 저는. 그 정도로. 그리고 이번에 대한민국을 구한 사람들은 어, 국회에 나갔던 시민들도 있지만 뭐 유튜버들이 구한 것도 아니고 국회의원들이 구한 것도 아니고 우원식이가 구한 것도 아니고 이재명이 구한 것도 아니고 한동훈이가 구한 것도 아닙니다. 누가 구했냐? 명령은 하달 받았지만 그 명령을 불복하면서까지 국민들을 지키려고 했었던 군인들이죠. 일선의 군인들. 그분들이 지킨 것이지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이가 지킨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정확히 따져봐야 돼요. 분명히 명령은 하달됐을 겁니다. 근데 그걸 현장에서 카트해버린 거예요. 그게 여수 십사 연대 군인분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제주 사삼 사건에 진압 명령을 받은 여수 십사 연대 군인들이 명령에 불복하고 순천으로 가서 지리산으로 들어갔던, 같은 동족을 학살할 수 없다. 그 명분이었거든요. 똑같아요. 이번에 군인들도. 하달을 받았지만, 명령 하달은 받았지만 같은 국민을 쏠 수는 없다. 총불을 겨눌 수는 없다. 그래서 소극적이었잖아요. 영상에도 나오잖아요. 현장 지휘관이 아무것도 하지 마. 이 말 정확히 나오잖아요. 군인들과 보좌진들 간의 마찰이 일어날 즈음 가운데서 팔 벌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마. 그게 뭐겠어요? 현장 군인들의 판단이에요. 그게. 그 사람들이 나라를 구한 겁니다. 그 사람들이 만약에 야 밀어붙여 했으면 총까지 쐈을 거예요. 실탄 지급받았다고 하니까. 실탄을 지급받았을 거예요. 아마. 계엄군인데 왜 안 받았겠어요? 현장 군인들이 발포 명령을 떨치면 딱 잡아들여 이 정도 말은 전부 다 발포 명령까지 내려갔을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현장 지휘관들이 야 안 되겠어 발포해 그래버리면 쏴버리면 오일팔 사태 일어나는 거죠. 오일팔 같은 사태가. 근데 그분들이 그걸 자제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마 이 말이 나오잖아요. 그 영상이 다 모든 걸 말해주는 겁니다. 보좌진들과 군인들과의 국회 내부에서의 충돌이 있었잖아요. 잠깐 이렇게 티격태격 했잖아요. 몸싸움도 일어나고 진입하려는 군인들 막으려는 보좌진들. 근데 그 중간에서 팔을 벌리면서 야 아무것도 하지 마 이걸 두 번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물러나는 거예요. 그 말을 듣자마자 이 물러나더라고요. 그 보좌진들과 좀 떨어지더라고. 이분들이 구한 거라. 만약에 그 현장 지휘관이 밀어붙여 했으면 유혈 사태가 일어났겠죠. 그러면 국회 본회의도 난장판이 됐겠죠. 근데 그분들이 그걸 막은 겁니다. 나라는 그분들이 구했지 우원식, 이재명, 한동훈 이런 이런 덜 떨어진 국회의원들이 구한 게 아니에요. 얘네들이 공을 가져가서 그렇지 군인들은 국민을 지켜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들을 향해서 총불을 겨눌 수 없다라는 게 진정한 군인 정신이에요. 그런 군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계엄은 실패한 거다. 그 김용현이가 군을 장악하지 못한 채 충암고 후배들만 믿은 것이다. 그리고 윤석열이를 위해서 대속하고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결국 손해보는 것은 이재명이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디티브이 칼럼의 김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